먼저 작전 전구의 지리적 형태를 보면 파키스탄은 전 정면을 인도와 마주하고 있어서 방어해야 할 횡적인 면적이 넓으며 종심이 깊지 않습니다. 이는 전면적이고 치밀한 방어작전을 수행하지 못한다면 국토의 전 종심이 인도 공군에 의해 타격 사정거리에 있게 되죠. 아주 불리한 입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적 이해를 잘하고 있는 인도 공군의 공격 편대군 역시 파키스탄 전 전면을 상대로 네 개의 공격 편대군으로 분리해서 엘오씨 통제선 전체를 압박합니다. 각 공격 편대군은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의 간격을 분리한 것으로 보이고, 이는 인접된 공격 편대군 간 mutual support, 상호 지원이 가능하도록 공간을 분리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 상호 지원은 각 공격 편대군 전투기 간 비브이알 교전을 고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각 공격 편대군을 구성하고 있는 전투기들의 세부 임무를 살펴보면 스트라이크, 에스코트, 시드를 담당하여 목표물 타격과 함께 공세 제공 작전을 위한 전형적인 전력을 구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공세 제공 작전이라고 하는 것은 적의 방공망, 비행장, 지휘시설 등을 타격해서 공중우세를 확보하는 작전으로 적 공군 전력을 지상에서 무력화하는 것이 특징이죠. 공격 편대군 전면에 라팔 전투기를 배치시켜서 편대군 전력에 접근하는 적 전투기에 대한 sweep, 전투기 소탕 임무를 부여한 것으로 보이고요. 편대군 후방에도 라팔 전투기를 붙여서 편대군 body, 주타격 전력이라고 하죠. 이 body 전력을 보호하기 위한 에스코트 임무를 맡긴 것으로 보입니다. 주요 편대군 body 전력은 수호이 삼십, 미라지 전투기로 편대군 공격 축선에 대한 방공망 제압, 시드라고 하죠. 그리고 스트라이크, 공대지 타격 임무를 부여받은 것 같습니다. 전투기 소탕과 에스코트 임무를 할 라팔 역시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장착해서 공대공 전투와 그리고 공대지 타격 임무도 동시에 수행하도록 한 것으로 보이는데, 여기서 무엇보다 인디아 공군이 이번 작전에서 라팔에 거는 기대감을 볼 수 있죠.